인간이 만든 잔인한 음식들 탑 세븐. 칠 위 푸아그라. 삼 대 진미 중 하나라고 불리는 푸아그라이지만 만드는 과정은 참 잔인한데, 우선 푸아그라용 거위로 길러질 거위를 선정하고 간을 붓게 하고 기름지게 하기 위해 입에 호스를 키우고 맨날 일 점 오 킬로그램 음식을 강제로 주입합니다. 사람으로 치면 십오 킬로그램 가량의 음식을 주입하는 건데 거의 고기 백 인분을 한 번에 먹는 양과 같다고 할 수 있다. 카오야장. 오리 발바닥 구이 요리로 살아있는 오리를 달군 철판에 올려 양념을 뿌리는데 이후 열을 올리면 오리는 살아있는 채로 발바닥만 있게 되고 화상을 입어 갈라진 발바닥으로 양념이 잘 배게 한다. 아, 야 너무했다 이거는 좀. 뭐 오리 발바닥이 얼마나 맛있는 부위라고 그냥 뜨거운 데서 뛰어다니게 만들면서 양념 배게 만드는 게 좀 너무 발상이 너무 잔인한 듯. 그 다음 게 진짜 <laughs> 개 징그럽습니다. 비위 약하신 분들은 돌아가 주세요. 하지만 개, 개 무섭네. 뭐야 도대체. 개구리회. 살아있는 황소개구리를 즉석에서 썰어 레몬과 함께 곁들여 먹는 음식. 이건 세계 문화예요. 세계에 있는 그 다양한 문화를 지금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음. 오르톨랑. 프랑스의 멧새 요리로 작은 멧새의 두 눈알을 뽑아 아무것도 보지 못하게 한 후 여러 곡식과 과일은 계속 먹여 원래 몸집보다 네 배 불어나게 한 후 살찌운 멧새를 술에 담가 익사시킨 후 술에 절은 멧새를 그대로 오븐에 구워 먹는 요리이다. 이처럼 매우 잔인한 방식이므로 금지된 음식이지만 많은 미식가들이 이 음식을 먹어보기 위해 불법적인 일도 말하지 않는. 인간이 미안해. 근데 이게 좀 이걸 또 쇼츠로 올리는 나도 좀 갑자기 죄책감이 들긴 하는데 음. <laughs> 그래도 이걸로 막 옹호하는 그런 입장이 아니니까 너무 잔인하게까지는 뭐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의견이니까요.